두 마리 강아지가 된다.
저 이제 갈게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출발.
출발.
출발해도 안 재밌어.
움직이다, 움직이다.
재미도 없네.
아니야, 어떻게 생겼나?
재미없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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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집.
전통집이라 그래. 옛날 집이라고.
이상하게 생겼어.
이상하게 생겼어? 옛날 사람들은 이런 데서 살았대.
여기 오른쪽이 대장금을 촬영했던 두 촬영장이에요.
이상하게 생겼어.
이천십육 년도에 경기도 양주에 있던 거를 이쪽으로 옮겨놓고 다시 여기다 조성을 했고요.
이상하게 생겼어.
여기서 저렇게 드라마가 좀 찍나 봐.
이상하게 생겼어.
이상하게 생겼어.
여기 안 가고 싶은데 왜 가? 너 왜 자꾸 불만이야?
어, 저거 봐. 저 연예인들 사진을 막 세워놨어.
아! 아, 뭐야? 저런데, 이런데 싫어. 엄마.
어?
저기 사진이 다 그거야?
어, 여기 이제 대장금. 저게 뭐 해를
이제 앞에 있는 안내판은 이곳에서 촬영됐던 엠비씨 사극 스물두 편에 대한 안내판이고요.
우와. 엄청 많이 찍었다.
엄마.
이천오 년도에 신돈을 처음으로 찍고 이천십육 년도 옥중화, 역적까지 해서 총 스물세 편을 이곳에서 촬영을 했고요.
엄,
우와, 엄청 많이 찍었다.
엄마. 엄마.
어.
우리 여기 안 가면 안 돼?
여기 왔잖아. 조금 갔다 와야지. 이따가 갈 거야. 저기 또 새로운 집도 있어?
새로운 거 저건 엄청 옛날 집 같아.
우와.
나무집?
신기하다.
난 한,
여기 방송국들이 와가지고 여기 촬영을 했나 봐.
산 넓은 산이 다 보여.
여기 와가지고 방송국에서 와서 배우들이 와가지고 여기서 영화를 막 찍는 거야.
난 이거 하나도 안 신기해. 영화를?
드라마나 영화를 찍는 거야.
영, 영화도 재미없어.
가족분들이 위에 계세요?
영화도 재미없고 가는 것도
너무 불만하고 있어.
지금 얜 재밌는데 그냥 불만이야.
재미.
와, 여기는 되게
자, 이곳은 선덕여왕 때 지어진 연무장이란 곳이에요. 그 이후에 무신, 주몽도 여기서 촬영을 했고, 왕이 된 남자도 여기서 촬영을 했고요.
그리고 이, 이 집 가도 돼.
그리고 이제 올해 구월 달부터 방송될 제이티비씨의 나의 나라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여기 이제 다 망쳐버릴 거야.
어저께 저기서 촬영을 굉장히 많이 했던 곳이고요. 네. 예,
얘 감옥같이 생겼는데 어디야?
일로 와봐. 엄마한테. 드라마 촬영한 많이 슬펐어? 보기 싫었어?
여기는 옥중화의 저, 메인 촬영장인 전옥서의 조선시대 원형 감옥, 왕이 된 남자에서도 나왔던
감옥?
슬펐어?
곳이고요.
엄마 때문에?
여긴 감옥인가 봐.
왜 슬펐어? 엄마 때문에 여기까지 힘들게 왔구나. 어, 여기는 감옥이래. 나쁜 사람 잡아보는 가지고 건가 봐.
여기를 감옥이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한 글자로 옥이라고 부르. 근데 저기는 어디야?
짱으로 여기는 어디야? 절로는 안 가보고.
몰라? 하면 걸어다니는 사람들 옛날 사람이라면 더 신기했겠다.
난 이것도 신기하지만은
여긴
혹시
말이랑 소 키우는데?
와, 여기 촬영 몰랐구나. 작품은 촬영하러 막 다 있어.
몰라?
오늘은 없을 것 같아.
이, 이런 집이 막
저기에
어, 여긴 성이야.
성?
자, 왼쪽은 옥중화에서 전광렬 씨가 수감돼 있던 지하 감옥 장면을 찍었던 곳이고요.
지하가.
오른쪽에 있는 성벽은 서울 사대문 중에 하나인 북문 숙정문을 모델로 만든 곳이에요. 왕이 된 남자에서는 돈의문으로 나왔었죠. 서대문. 진평군이 야간에 반란군을 이끌고 지나가는 장면을 찍었던 성벽이기도 하고요.
다음에 이거 드라마 보면 진짜.
그거 엄청 신기하겠다. 어, 저거 봤는데? 그러면서, 그렇지?
그런데 지금 이렇게 깜깜하지도 않는데 왜 그 드라마에서 깜깜해?
어, 밤에 찍어 나왔잖아.
네, 오른쪽에 있는 초가집은 옥중화에서 지천득이 살던 집으로 나왔던 곳이고요. 왼쪽에 있는 초가집은 해치에서 밀풍군이 숨어있던 집으로 나왔던 곳이에요.
엄마, 엄마, 이런 집, 이런 데 가면 안 가면 안 돼?
그리고 왕이 된 남자에서는 이세영 씨가 폐위되고 나인하고 같이 나와서 마루에 앉아서 여진구 씨 기다리던 장면을 찍었던 초가집이기도 하고요.
재미없어.
그때 당시 추억이.
시원하긴 하지만 재미없어.
난 그냥 눈 감으면서 시원한 걸 감상해.
이제 오른쪽에 다리하고 물레방아, 능수버들 성벽을 배경으로는 왕이 된 남자에서도 자주 나왔지만 특히 미스터 션샤인에서 이병헌 씨가 말 타고 김태리 씨가 가마 타고 지나가면서 마주치는 장면을 찍었던
저게 물이 있으면 돌아가.
아,
곳이기도 합니다.
아, 그 방금 영화랑
오.
이병헌 예상에
똑같은 거야?
아니, 미스터 선샤인.
어,
몰라?
그냥
안 봤어.
어, 하고 있어?
내가 봤던 방금 영화랑 똑같은 거야?
아, 아니, 뭐 여러 가지가 있어.
한상봉이랑 그런 거 있네.
안 되니까.
한상봉이랑 최석순이랑 무슨 상봉이랑
이곳은 이제 엠비씨 소유의 국내에서 최대 규모의 야외 촬영장이에요. 국내에서. 전체 면적이 산을 포함해서 팔십사만 평이고요. 촬영장 돼 있는 곳만 약 한 오만 평 정도 돼요.
옛날
촬영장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데까지 걸린 기간은 엠비씨 사극 스물두 편 찍으면서 한 십일 년 정도 걸렸고요. 촬영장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거예요.
이 집이 대체 뭐냐?
네, 현재 촬영 중인 드라마는 녹두꽃, 에스비에스 녹두꽃, 그리고 엠비씨의 칠월 달부터 이제 방송할 신입사관 구해령, 신세경 씨하고 차은우 씨 주연, 그리고 이제 어제부터 시작한 제이티비씨의 나의 나라, 장혁하고 이제 설현 씨 주연이에요.
지금 반영하는
그건 이제 구월 달부터 방송 시작하고요. 이제 엠비씨 거기 때문에 임대료를 내고 와서 촬영을 하겠죠. 같은 방송국끼리니까 싸게 해줘요. 한 시간에 육십만 원.
한 시간?
아, 왕이 된 남자가 여기, 여기서 한 오 개월 반 정도 촬영했어요. 하루에 평균 여덟 시간씩 잡으면 얼마인지 나오시죠?
원래 촬영하고 시간 엄청 길잖아. 한 시간이면 뭐
아니, 근데 한 시간 두 시간 하더라고. 저 어디야? 호텔 세미나실 이런 거 있잖아. 빈 프로젝트 하나 있는데
네.
어떻게 이런 박스가
한 열 평 되는 그런
근데
있어?
데고 삼십만
여기가 이제 좋은 게
이렇게 옛날 집에
한 시간.
조선시대 모든 건물들이 다 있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한 장소에서
진짜 요만한
발전되지도 않았는데
왕의 생활부터 서민들의 생활까지 다
요만한 한 열 명
어떻게 이런
촬영해요.
들어가는 방에 한 만 원
자동차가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
있어?
스태프들 움직이고 막 이렇게 오시는 분들 한 분이 같이 있는데 그림도 저기가 다 팔십오 하는 것보다
십만 원.
근데 재미없어.
좋아. 한꺼번에 한국에
이 집 안 가면 안 돼?
와인.
아, 이미 왔잖아. 안 가면 안 돼가 아니라.
조금 이따가
그러면은 내린 다음에
저 한상봉이다.
자, 오른쪽이 대장금에서 음식 만드는 장면만 전문적으로 찍는 수라간 세트예요.
내, 내린 그럼 내리 내리면 이제 다시 가자.
수라간?
이곳에서는 이제 올 여름에 개봉 예정인 송강호 씨, 박해일 씨 주연의 나란말쌈이란 영화도 촬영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왼쪽에 여기 이제 녹두꽃 보신 분들, 여기가 고부 인방으로 나오는 곳이에요.
여기는 장금이야?
고부 인방. 이제 한예리 씨가 이 계단으로 들어가면 이제 실내 촬영장으로 바뀌는 거예요.
여기 수라간에서 장금이가 뭐 한 거야?
난 저쪽 가, 난 저쪽 가고 싶은데 우리 안 와.
이제 오른쪽에 있는 곳도 이제 녹두꽃에서 조정석 씨가 사는 집으로 나오는 곳이고요.
엄마, 저쪽 내리면 다시 가.
이제 앞에 촬영장은 한양 도성을 만들어 놓은 곳이고요. 백일의 낭군님의 주 촬영지이기도 했어요. 영화 창궐도 이곳에서 이제 촬영을
아무도.
어, 가마다.
했고요.
이따 내가 들어갈 테니까 가게를 풀어.
어, 여기는, 여기는 옛날 사람들이 산 집이네. 요즘 옛날 사람들은 기와가 아니라 초가집을 짓대. 응?
왼쪽이 방송에 가장 많이 나오는 저작거리예요. 저작거리.
어, 뭔지 알지?
부모와
어, 막, 막, 갈비도
음,
이제 앞에는 이제 포도청 건물이고요. 포도청 건물. 드라마에 따라서는 의금부, 한성부로도 나오는 곳이에요.
나무
눈이 뜨면 좋겠어.
음,
눈 있으면 앞에를 볼 수가 없잖아.
요 서울대도 해놨.
음.
난 앞에 안 보는 게 제일 좋아.
와, 저기 엄청 높, 높게 올라가고.
옛날 집은 예쁜데 전통 문양이 있어서 더 예뻐. 깃발은, 저 깃발은 뭐야?
옛날 시대 때.
왼쪽 위에는 안양루라는 전망대고요. 선덕여왕, 동이, 이산, 주몽에 자주 이제 나왔던 곳이에요.
여기 위에서 보니까,
그 옆으로는 홍도관이 있고 뒤쪽으로는 무량수전이 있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진짜 경치가 예쁘지.
왼쪽은 카페고요.
카페. 옛날에도
관리가 오케이.
네, 투어카 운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카페가 있었나?
감사합니다. 우리 밥 먹고 할까?
어! 아,
아빠야,
음.
아빠!
그만 찍고 우리 밥 먹고 일로 오자. 우리 돌을 두 개씩 놓고 할까? 두 개씩? 세, 아니, 네 개, 네 개. 돌멩이 두 개 더 갖고 와.
한 개.
다시 한번 던져볼게.
왜, 왜?
엄마, 누나야, 빨리 와. 왜? 또 뭐가 있어? 왜?
뭐 많이 찍었네.
잠깐만. 뭐? 어, 이거 여기네.
그래도 이런 데서 이제 있으면 시원하잖아.
저쪽 가보자.
그래서
생각보다. 저쪽 내려 가보자.
재밌지? 조심해야 돼, 항상. 뛰다가 넘어지면 여기는 아파요.
여기 완전 등산하면 되네. 계단이 너무 많아.
여기 단풍이 이쁘다.
그러네. 아탈!
서연아, 저기, 저기 둘이 들어가가지고 저기 개똥마리에 앉아라. 어, 그 동생 잘 데리고 가.
저 개청마루에 앉아봐.
뭐 이렇게 높은 데까지 올라가냐?
빨리 노래라 이리.
어, 약간 왜 생겼어요, 너?
곤장을 맞아라. 신기한 걸 발견했어.
입을 이렇게 길쭉하게 만들어서 말을 하면 소리가 더 커져.
과연 내가 납시오.
모래 그만 날리고 자, 소리야.
어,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응?
어디 있어?
왜?
감옥에 있어?
어, 감옥에 있어.
아니, 지금 우리 감옥 가고 있어. 가보자. 그거 뭐야?
해봐. 아빠도 감옥 들어가 봐.
멀리 주시라.
아, 진짜.
이제 내려놓고.